길거리에서 갑자기 비명소리가 들려오는데
아이고, 내 도시락! 도둑이야! 도둑 잡아요!
지나가던 한 여자가 망설임 없이 도둑을 막아서고
이런 젠장, 할머니 하나 못 털겠네.
아이고, 정말 고마워요. 이 은혜를 어떻게 갚죠?
괜찮으세요? 당연한 일 했을 뿐이에요.
그때 급하게 회사 전화가 걸려와서
여보세요? 아, 죄송해요. 지금 바로 들어갈게요.
여자는 황급히 뛰어가며 명함을 떨어뜨리는데 할머니는 그 명함을 유심히 바라보고 다음날 그 회사 앞에 나타난 할머니.
안녕하세요. 여기 비서 면접 본다고 해서 왔는데요.
뭐야, 이 할머니? 여기 노인정 아니에요. 혹시 치매세요?
그때 어제 그 여자가 지나가다 할머니를 알아보고
할머니, 여긴 어떻게?
어, 사장님.
안녕하세요, 사장님. 비서 면접 보러 왔어요. 기회를 주세요.
제가 당장 쫓아낼게요. 노인네가 무슨 면접이에요?
하지만 연세가.
나이는 숫자일 뿐이에요. 한 번만 기회를 주세요.
알겠어요. 일단 수습으로 시작해보세요.
말도 안 돼. 나는 세 번이나 거절당했는데 저런 늙은이를 왜 뽑아? 완전히 미쳤네.
다음날 중요한 고객 미팅에서
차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차는 내가 이미 숨겨놨지. 이제 어쩔래 할망구.
하지만 할머니는 어디선가 차를 가져와서
이사님, 차 드세요. 이건 정말 구하기 어려운 명차랍니다.
거짓말하지 마. 그게 뭔 차야?
와, 이 차 정말 부드럽네요. 한 잔 더 주세요.
얼마든지요. 그런데 계약건은 어떠세요?
좋습니다. 바로 진행하죠.
뭐지? 이 놓친 내가?
다음날 또 다른 업무가 주어지는데
할머니, 이 자료 정리 부탁드려요.
할머니는 열심히 독수리 타법으로 작업하는데 그때
아, 죄송 죄송. 손이 미끄러졌네요.
일부러 전원을 꺼버리고
분명히 일부러 그런 거죠?
곧 회의인데 알아서 해보세요. 할망구. 못하면 나가시고.
잠시 후 회의실에서
회의 자료는 어디 있어요? 할머니는 어디 가셨고?
자료도 못 만들어서 도망간 게 틀림없어요. 노인정이나 갔겠죠.
죄송해요. 좀 늦었네요. 손으로 직접 써서 준비했어요.
한석봉도 울고 갈 정도의 아름다운 글씨체에
내용도 완벽해요. 대단하세요. 회의 시작하죠.
직원들 사이에서도 인기가 높아지는 할머니를 본 김대리는
흥, 나를 원망하지 말라고.
다음날 중요한 거래처에 가는 길
새 회사에서 더 좋은 조건을 제시했어요. 이 프로젝트로 이직할 거예요.
회사 실적을 가로채려 하고
사장님 차도 고장냈으니까 늦을 수밖에 없겠죠. 이번엔 제가 이겼어요.
그대로 떠나버리는데
택시도 안 잡히고 어떡하지?
걱정 마세요. 제가 지름길 알아요. 오 분 먼저 도착할 수 있어요.
하지만 차가 없잖아요?
저걸로 가면 돼요.
잠시 후 거래처 앞에서
정말 오 분 먼저 왔어요. 할머니 대단하세요.
어서 들어가세요.
회의실 안에서는
보세요. 김 사장은 제안서도 없이 왔어요. 너무 성의가 없죠.
제 제안서를 당신이 가져갔잖아요.
그런 말을 누가 믿어요. 증거나 대봐요.
그때 회의실 문이 열리며
제가 증명할 수 있어요.
늙은 할망구가 정장 입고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입 닥치세요. 이분은 저희 S그룹 진회장님이십니다.
그 제안서는 김 사장님 것이에요. 도둑질하고 겸업금지까지 위반했으니 당장 해고 통지서 받으세요.
멋진 할머니에게 댓글로 응원의 메시지를 남겨주세요. 쓰레기를 버리려는데
어머, 깜짝이야. 꼬마야, 여기서 뭐하고 있니? 죄송해요. 중요한 미팅이 있어서요. 이 아이 부모님 좀 찾아주시겠어요?
여자는 급히 가버리고
사장님, 저기에 있습니다.
아이고, 우리 공주님 혼자 돌아다니면 안 된다고 했지. 가자.
가기 싫어. 여기가 더 재밌단 말이야.
녀석, 급한 회의 있으니까 아이 회사로 좀 데려가 주세요.
잠시 후
어머, 너구나. 부모님은 찾았니?
삼촌이 여기서 기다리라고 했어요.
여자는 아이를 사무실로 데리고 가는데
일단 언니 자리로 가서 앉아있자.
예쁜 언니, 남자친구 있어요? 우리 삼촌 소개해드릴까요?
너 사람 좀 볼 줄 아는구나?
그때 지나가던 동료가
어머머, 회사에 아이를 데리고 출근을 해? 여기가 자기 집 안방이야? 뭐야, 어디서 혼의 자식이라도 낳은 거야?
영주씨, 말 함부로 하지 마세요.
아이가 엄마 잘못 만나 불쌍하네. 나처럼 재벌이세 약혼자라도 있었으면 태어나자마자 금수저일 텐데. 잘 봐, 명품 다이아몬드 약혼 반지야.
그거 가짜예요.
이 꼬마가 무슨 헛소리를 하는 거야?
유명 디자이너 작품인데 마감이 달라요. 여기 직접 확인해보세요.
아이가 건넨 카탈로그를 보던 여자는
정말이잖아. 나한테 짝퉁을 준 거야? 이 인간 두고 봐.
라며 가버리고
꼬마야, 그런데 어떻게 이런 걸 다 알아?
우리 엄마 회사에서 봤어요.
정말 똑똑하네. 그런데 볼이 빨갛게 됐네. 언니가 크림 발라줄게.
고마워요, 예쁜 언니.
배고프지? 여기서 잠깐 놀고 있어. 언니가 맛있는 거 사다 줄게.
여자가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다가오는 그림자.
얘, 엄마가 너 데리고 오래. 그래서 아줌마가 데리러 왔어.
엄마 어디 있어요?
일단 밥부터 먹고 엄마가 일 끝나면 데리러 온대.
그때 일부러 비싼 그림에 커피를 쏟는 여자.
어? 아이가 어디로 갔지?
아야, 이 손 놔요. 놓으라고요.
지금 어린애한테 뭐 하는 짓이에요?
당신 딸이 사장님이 아끼는 아주 비싼 그림을 망쳐놨어.
제가 안 그랬어요. 정말이에요.
걱정 마. 언니만 믿어.
이거 사장님이 제일 아끼는 그림이야. 이제 짐 쌀 각오해.
내 사무실에서 무슨 소동입니까?
사장이 등장하고
사장님, 수지 씨 딸이 사장님 비싼 그림을 다 망쳐놨어요. 당장 해고해야 돼요.
무슨 헛소리입니까? 내 조카가 뭘 하든 그건 내가 알아서 할 일이에요.
조, 조카라고요?
삼촌, 그림 더럽힌 거 제가 안 그랬어요.
알아. 삼촌이 지금 씨씨티비 확인해보고 오는 길이야.
사장님, 그, 그게.
당신이 일부러 그림을 훼손하고 아이한테 죄를 뒤집어 씌웠군요. 김 비서님, 당장 해고 처리하세요.
사장님, 제가 잘못했어요.
아, 그리고 이 그림 시가 오억 원짜리니까 손해배상 각오하세요.
아이고, 망했네.
삼촌, 제가 정말 예쁘고 착한 여자친구 소개해줄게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어머님, 얼굴만 인식하시면 바로 삼십만 원이 통장에 들어와요.
지켜보던 여자가
이거 사기예요. 연세 드신 분 속여서 대출받게 하는 거라고요.
이런 젠장?
사기꾼은 도망가고
이런 인터넷 대출 막 받으시면 안 돼요. 큰일 나요.
고마워요, 착한 아가씨.
저 급한 일이 있어서 먼저 가볼게요. 조심하세요.
여자는 가버리는데 잠시 후
엄마, 저 왔어요.
아들, 때마침 잘 왔다. 아까 사기 당할 뻔한 걸 웬 착한 아가씨가 구해줬다. 분홍색 상의에 검은 드레스 입고 있었어. 빨리 가서 그 아가씨 찾아와.
한편
야, 대박이야. 부동산 회사에서 면접 보러 오래.
면접 하나 붙었다고 뭐 그렇게 난리야. 이 옷 진짜 예쁘다. 하루만 빌려줘.
친구 옷을 입고 나가는데
분홍색 상의에 검은 치마, 저 여자가 분명해. 실례합니다. 잠깐만요.
이분은 동성그룹 사장님이십니다.
동성그룹? 설마 그 재벌?
방금 저희 어머니를 도와주셨죠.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보답이라도 해드리고 싶은데요.
번지수를 잘못 찾은 것 같은데 뭐 상관없어.
저는 원래 착하게 살아서 보답은 바라지 않습니다. 그런데 요즘 저희 집에 자꾸 물이 새네요. 집 고칠 동안 사장님 집에 며칠만 있어도 될까요?
김 비서님, 이분 집으로 모시세요. 전 먼저 회사로 가볼게요.
얼마 후
십 분 안에 고객 한 명을 설득해서 매물 보러 가게 하면 바로 채용하겠습니다.
주위를 둘러보다가
저기요, 부탁 좀 들어주세요. 저 지금 면접 중인데 십 분 안에 고객이랑 집 보러 가야 붙어요. 여기 십만 원 그냥 보기만 해주세요.
아이고 사장님 안녕하세요. 고객을 찾으라고 했더니 우리 사장님을 빨리 나가세요.
이런 것도 재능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아가씨 합격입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퇴근 후 남자는 집으로 돌아가는데
누가 찬물 가져오라고 했어?
이상한 소리가 들리고
이 시려 죽을 뻔했잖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정말 이상한 아줌마네. 아, 사장님 오셨어요. 전부 오해예요.
이 카드에 돈 들어있으니까 방구에서 빨리 나가세요.
남자는 여자를 쫓아내는데
아, 당신이군요. 여기서 일하세요.
네, 맞아요. 안쪽에 좋은 매물이 있는데 같이 보러 가실까요?
정말 너구나. 네가 말한 일이 여기서 집이나 파는 거였어?
미진아.
건드리지 마. 비싼 옷이라고.
온몸이 짝퉁인 것 같은데요.
무슨 헛소리야. 머리에 이딴 거나 달고 다니는 가난뱅이가 감히 나를 평가해? 너희 회사는 아무나 다 들여보내니? 저런 차림으로 집 살 능력이 있어 보여?
저희는 고객을 차별하지 않습니다.
매니저, 매니저.
무슨 일이세요?
이 할머니 당장 쫓아내줘요. 나는 사장님 약혼자라고요. 이 사진 봐요.
아들에게 전화를 거는데
나는 이 여자 인정 못한다. 오 분 안에 당장 튀어와.
매니저, 빨리 내쫓아요. 안 그러면 나 이 집 안 사요.
그때
왜 이렇게 소란입니까?
아들, 빨리 저 여자와 헤어져. 이런 며느리는 절대 인정 못해.
저 분은 어머니 도와주신 그 아가씨 아니에요?
무슨 소리야? 나를 도와준 아가씨는 바로 이 사람이야.
새 며느리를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금고에서 돈을 꺼내고 있는 한 남자.
봐요. 여기 있을 거라고 했잖아요. 아들, 그 많은 돈을 들고 어디 가려는 거니?
예진이가 차를 사달라고 하네요. 어차피 곧 결혼할 텐데 사주려고요.
아들아, 그 아이 말이야. 내가 보기엔 우리 집 돈만 보고 진심으로 너를 사랑하는 게 아닌 것 같다. 이렇게 해보자. 우리 말대로 한번 해보렴.
아버지 그러시지 마세요. 예진이가 좀 까칠하긴 하지만 저한테는 정말 잘해줘요.
너 평생 행복을 위해서 그러는 거니 한번 해보자꾸나.
그럼 어떻게 하시게요?
아들에게 무언가 방법을 얘기해주는데
만약에 그 애가 진짜 널 사랑한다면 이 돈은 다시 돌려줄게.
알겠어요. 그럼 다녀오겠습니다.
잠시 후 여자를 만나러 간 남자.
예진아.
어, 자기 왔어?
남자를 살피더니
가져오라고 한 돈은 어디 있어?
아, 돈은 못 가져왔어.
아니, 돈도 없이 어떻게 차를 뽑으라는 거야?
예진아, 너한테 중요한 할 말이 있어.
뭔데 그렇게 심각해? 빨리 말해봐.
우리 회사가 파산했어.
뭐? 회사가 망했다고? 자기야, 농담이지? 그렇게 큰 회사가 하루아침에 망할 리가 없잖아.
진짜야, 못 믿겠으면 지금 당장 회사에 가서 확인해봐도 돼.
그럼 그 비싼 차들이랑 펜트하우스는 팔면 되잖아.
전부 다 담보로 잡혔어. 부모님도 지금 여기저기 돈 빌리러 다니고 계셔. 나 이제 정말 빈털털이야. 자기가 걱정할까봐 말 못했어. 그래도 나랑 함께 해줄 거지?
그럼 반대로 내가 거지가 되면 어떡할 거야?
내가 어떻게 되든 상관없어. 난 항상 너와 함께 할 거야. 사랑하니까.
이거 나 완전 거지 된 주제에 어디서 사랑 타령이야? 사랑이 밥 먹여줘? 나 먼저 갈게.
가려던 여자는 갑자기
아, 그리고 우리 이제 남남이니까 받을 건 받고 가야겠어.
무슨 받을 게 있다는 거야?
당연히 내 소중한 청춘 보상금이지. 한 달에 백만 원씩 이 년이면 이천사백만 원이야. 예정이 있으니 할인해서 이천만 원만 줘.
청춘 보상금? 그걸 말이라고 해?
그게 어때서? 설마 이것까지 떼먹을 거야?
내가 이렇게 망했는데 너마저 양심도 없어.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생일 때 내가 준 그 시계도 돌려줘.
알겠어. 줄게. 네가 나한테 사준 건 다 돌려줄게.
이천만 원도 빨리 이체해.
며칠 내로 이체해줄게. 앞으로는 남이야.
거지가 양심은 있네. 그럼 나는 이만 바이바이.
그때
사장님, 프로젝트 성사됐어요. 여기 계약서입니다.
정말 좋은 소식이네요. 잘 됐어요.
자기야, 회사 망한 게 아니었어?
그래, 네 진짜 모습을 볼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야.
자기야, 방금 전 그건 농담이었어. 왜 이렇게 진지하게 받아들여? 화내지 마.
이손나, 너같이 돈만 밝히는 여자는 다시는 보기도 싫어.
자기야, 내가 잘못했어. 진짜 농담이었다고 용서해줘.
너는 나를 사랑한 게 아니라 내 돈을 사랑했던 거야. 내 눈앞에서 당장 사라져.
남자가 잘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한 여자가 파출소 앞에서 경찰차를 미친 듯이 부수고 있는데
이 개엑스엑스들아, 나를 잡아가라고 빨리.
저 여자 완전 정신 나갔네. 뭐 하는 거야?
아가씨, 당장 멈춰요. 무슨 일인지 말해봐요.
무슨 일은 개뿔. 남은 경찰차 다 부숴버리기 전에 빨리 잡아가, 제발.
미친 여자의 기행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고
경찰관님들, 저 살인자예요. 강도예요. 빨리 감옥에 보내주세요.
정신병원에 보내야겠어, 이 여자.
결국 경찰서로 끌려가는 여자. 소식을 들은 부모가 급히 달려오며
경찰관님, 저희 딸이 정신이 이상해서 저희가 다 보상할게요.
라며 사정을 해보지만
절대 안 따라가. 이 사람들 내 부모 아니야. 경찰관님, 저를 감옥에 보내주세요. 제발요.
부모마저 포기하고 떠났지만 여자는 계속 난리를 치는데
오늘 밤은 유치장에서 보내야겠네요.
그때 시계를 본 순간 여자의 표정이 완전히 달라지고
아홉 시 삼십 분. 드디어 성공했어. 완벽한 알리바이 완성이야.
충격적이게도 이 모든 게 계획된 일이었다는 것. 사실 여자는 죽음 직전에 과거로 되돌아간 것이었는데 평범한 은행원이던 여자는 그날 밤 아홉 시 삼십 분 남자친구와 데이트 약속이 있었는데 쓰레기 남친이 여자의 절친과 짜고 그 시간을 이용해 은행에서 오십억을 빼돌린 것.
당신을 공금횡령 혐의로 긴급 체포합니다.
네, 저 그때 남자친구 기다리고 있었다고요.
저 그런 여자 몰라요. 만난 적도 없어요.
결국 무기징역을 받고 감옥에 수감된 여자. 면회를 온 일당들이 진실을 털어놓습니다.
고마워 언니. 덕분에 오빠랑 부자 됐어.
너 덕분에 우리 신혼여행 하와이 간다. 하하.
충격을 받은 여자는 죽는 순간 기적처럼 과거로 돌아오게 되었고
이번엔 절대 당하지 않아. 완벽한 알리바이로 너희들을 박살내주겠어.
그래서 일부러 경찰차를 부수며 완벽한 알리바이를 만들었던 것.
오늘 밤 아홉 시 삼십 분경 S은행에서 오십억 원 절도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번엔 내가 이긴다. 완벽한 알리바이가 있거든.
다음날 집에 돌아가려는데 나타난 수사관.
오십억 횡령 혐의로 체포합니다.
경찰관님, 이거 들어보세요. 며칠 전에 제가 술 취해서 한 말이에요.
오십억 손에 넣으면 해외로 튀어서 호화 생활할 거야.
이 카톡들도 보세요. 계속 해킹 기술 가르쳐달라고 하더라고요.
증거가 명확합니다. 체포하겠습니다.
그 순간 여자가 미소를 지으며
잠깐만요. 제 범행 시간이 어제 밤 아홉 시 삼십 분이라고 하셨죠? 그런데 그 시간에 저는 경찰서 유치장에 있었는데요. 경찰서 씨씨티비 영상 확인해보세요.
아니야, 나중에 나가서 범죄 저질렀을 수도 있어.
그럴 줄 알았어. 어젯밤 경찰관들 불러서 물어보세요.
맞습니다. 이분은 어젯밤 내내 유치장에 있었어요. 한 발짝도 나가지 않았습니다.
설마 이 모든 게 계획이었어?
맞아. 완벽한 연기였지. 오빠, 난 네 여자친구인데 왜 의심해? 전생에서 당한 걸 이번 생에선 내가 되돌려줄 거야. 각오해.
여자의 복수가 기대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한 빵집에서 벌어진 충격적인 갑질 현장.
야, 이 빵들 다 상했으니까 향스프레이로 냄새 가리고 팔아.
사장님,
이 빵들 벌써 사흘이나 됐는데 손님들한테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냄새만 안 나면 누가 알겠어. 시키는 대로만 해. 토 달지 말고.
그때 한 손님이 들어오는데
안녕하세요. 에그타르트 있나요?
네, 오늘 아침에 갓 구워낸 따끈따끈한 거예요.
그럼 하나만 주세요.
하나에 만 오천 원입니다.
만 오천 원이요? 에그타르트 하나가 이렇게 비싸다고요?
어디가 비싸요? 여기 핫플레이스인 거 몰라요? 돈 없으면 편의점 가서 드세요.
가격표도 안 붙여놨으면서 이거 완전 바가지네요.
바가지. 감히 내 가게를 바가지라고 해. 당장 나가. 너 같은 거지는 손님도 아니야.
정말 이런 식으로 장사하시는 거예요?
꺼져버려. 너 없어도 사람들 줄 서서 온다고.
화가 난 손님은 나가자마자 바로 옆방집 앞을 지나가는데
저기요. 멀쩡한 빵을 왜 버리는 거예요? 곧 문 닫을 시간이라서요. 저희는 매일 새로 구워서 못 팔면 다 버리거든요. 너무 아까워요. 그럼 이 에그타르트는 얼마예요? 천오백 원이에요. 와, 완전 양심적이네요. 이거 다 주세요.
그때 아까 그 악덕 점장이 이 모습을 보며
역시 몇천 원짜리 떨이 상품이나 먹을 인간이었구나.
이게 정상 가격이에요. 상관 말고 가시던 길 가세요.
착한 사장의 빵을 맛본 손님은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완전 대박이네요.
감동한 손님이 에스엔에스에 올리자
여기 진짜 보물 빵집 찾았어요. 가성비 완전 미쳤음.
순식간에 입소문이 퍼지며 손님들이 몰려들기 시작했는데
에그타르트 열 개 주세요.
저는 열다섯 개요. 네네, 차례차례 해주세요.
갑자기 장사가 잘 되자 당황하는 착한 사장.
어? 갑자기 왜 이렇게 장사가 잘 되지?
친구 추천으로 왔어요.
도대체 누가 홍보해주는 거야? 사장님 실력 때문이에요. 진짜 맛있거든요.
그런데 이때 아까 그 악덕 점장이 기회를 노리고 나타났습니다.
손님들, 저희도 지금 할인 이벤트예요. 한번 맛보실래요?
아이고, 웃기지도 않네. 당신네 빵은 비싸기만 하고 맛도 없고 상한 거 팔잖아요.
함부로 말하지 마. 당신이 뭘 안다고.
바로 그때
사장님, 위생검사 불합격으로 영업정지 명령 받으셨는데 왜 아직 장사하세요?
아, 아니에요. 오해예요.
추가 영업정지에 벌금 오백만 원 부과됩니다.
제발요. 한 번만 봐주세요.
착한 사장이 잘 됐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어서 오세요, 손님.
최신 유행 스타일로 해주세요. 재료는 최고급으로요. 돈은 상관없어요.
돈 냄새를 맡았는지
저리 비켜. 제가 서비스해드릴게요.
자리에 앉던 손님에게 전화가 걸려오고
네, 은행 이자를 연체했다고요?
뭐야? 빚도 못 갚으면서 지금 네일 케어 받으러 온 거야? 손님, 네일 케어 받으시기 전에 먼저 보증금 오만 원 내셔야 합니다.
아직 케어 받지도 않았는데 돈부터 내라고요?
저희 가게 규칙이 그래요. 먼저 계산하고 네일 케어 받는 거예요. 못 내시겠으면 당장 나가세요.
손님, 제가 해드릴게요. 돈은 나중에 계산하셔도 돼요.
야, 왜 바보 같은 짓을 해? 저 사람 돈 연체됐다는 거 못 들었어?
가게에 들어온 사람은 전부 고객이에요. 정성껏 모셔야죠.
예, 나는 돈 벌려고 가게 하는 거지. 자선사업 하는 게 아니라고. 저 사람이 먹튀하면 네가 물어내. 알아들어?
알겠어요, 사장님.
잠시 후
예쁘게 잘 됐네요. 돈은 송금해드렸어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얼마 후 다시 찾아온 손님.
손님 또 오셨네요.
저희 회사에서 직원 복리로 단체 멤버십 카드 만들려고요.
정말요? 감사합니다, 손님.
삼백 장 정도 생각 중인데 괜찮을까요?
삼, 삼백 장이요? 그게
문제 없어요. 저희가 충분히 할 수 있어요.
기본 등급 오만 원씩 충전하면 어떨까요?
삼십만 원씩 충전하는 걸 추천해요. 브이아이피 등급으로요.
삼십은 좀 비싸지 않을까요?
좋아요. 그렇게 하죠. 그럼 먼저 가볼게요.
손님이 돌아간 후
예, 돈을 갖다 바치겠다는데 뭘 망설이는 거야?
부담될 것 같아서요. 저희 가게 선택해준 것도 고맙기도 하고.
어차피 회사에서 내는 돈이야. 저 사람은 손해 안 봐. 너같이 하다간 결국 손해보는 건 우리뿐이라고 알았어?
브이아이피 등급에는 고급 재료를 써야 하는데 재료는 어떻게 구하시게요?
그건 네가 신경 쓰지 마. 내가 알아서 해.
며칠 후
우리 재료 충분해요. 그 회사 직원들 예약이 밀려 들어와요.
걱정 마. 내가 다 준비했으니까.
처음 보는 브랜드인데 어디 거예요?
새로운 공급처를 찾았어. 이전보다 세 배나 싸다고.
황급히 재료들을 보던 여자는
사장님, 이거 전부 유통기한이 지났어요. 냄새도 심하고요. 몸에 안 좋을 거예요.
괜찮아. 가끔 한번 써봤자 뭐 어떻게 되겠어? 너만 입 다물고 있으면 돼.
이런 걸로 고객을 속일 순 없어요. 이건 사기예요.
네가 동의하지 않으면 어쩔 건데? 내가 이 가게 사장이라는 거 잊었어. 싫으면 그만둬.
저 그만둘게요.
얘, 이거 다 나 혼자 어떻게 하라고.
양심 나간 사장을 댓글로 혼내주세요.
휠체어에서 떨어진 할머니가 지나가던 여자에게 도움을 청하는데
아이고 아가씨, 제발 좀 도와주세요. 부탁이에요.
아유, 저 바빠요. 정말 재수없게.
라며 차갑게 외면하며 지나가고
아가씨, 아가씨, 저 좀 도와주실래요?
도와달라고요. 도와드렸다가 보따리 내놓으라고 하시게. 요즘 사기 많다던데. 알아서 하세요. 면접 보러 가야 돼서 급하다고요. 시간 없어요.
아이고, 이거 큰일 났네.
그때 지나가던 또 다른 여성이
아주머니 괜찮으세요? 다치신 건 아니죠? 제가 일으켜드릴게요.
여성의 도움으로 겨우 휠체어에 앉은 할머니.
고마워요 아가씨. 미안한데 저기 건물까지만 좀 밀어다 주세요.
그럼요. 제가 모셔다 드릴게요.
잠시 후 건물 앞에 도착하는데
아주머니, 여기가 맞나요?
맞아요. 정말 고마워요. 그런데 아가씨는 어쩐 일로?
저도 마침 면접 보러 이 건물에 가야 해서요.
어머, 그럼 면접에 늦었네요. 저 때문에.
괜찮아요. 사람이 먼저죠. 여기서 잠깐 기다리세요. 면접 금방 보고 나와서 집까지 모셔다 드릴게요.
그럼 여기서 기다릴게요. 고마워요.
한편 면접장에서는
지금 몇 시인데 아직도 안 오는 거죠?
사장님, 벌써 이십 분이나 기다렸어요. 이런 사람은 안 되죠.
맞아요. 첫인상부터 글러먹었네요.
그럼 그냥 면접 진행하겠습니다.
그때 숨을 헐떡이며
사장님, 정말 죄송합니다.
이제야 오셨네요. 다들 자기소개부터 하세요.
저는 명문대 간호학과 출신이에요. 월급 천만 원 맞죠? 어르신 돌보는 거 전문이거든요.
사장님, 전 해외 요양원 경력자입니다. 이게 제 화려한 이력서예요.
제가 먼저 왔어요. 저부터 뽑으세요.
저부터 내가 먼저야.
조용하세요. 여기가 시장이에요? 아가씨는요?
사장님, 저는 고졸 출신입니다.
뭐? 고졸? 하하, 정말 웃기네.
고졸 주제에 감히 우리랑 경쟁을 한다고?
학력은 부족하지만 오 년간 복지사로 어르신들을 정성껏 모셨습니다.
우리 어르신들이 입맛이 까다로우신데 식단 관리 어떻게 할 건가요?
그거야 간단해요. 대충 뭐든 끓이고 조미료 팍팍 넣으면 되죠.
월급에서 백만 원만 더 주시면 어르신들 매일 맛집 모시고 다닐게요.
마지막 당신은요?
어르신마다 건강 상태가 다르니까 개별 맞춤 영양식을 정성껏 준비하겠습니다.
결정했습니다. 이 자리는 당신 것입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사장님 말도 안 돼요. 우리 같은 고급 인재를 버리고 고졸을?
완전히 잘못된 선택이에요.
그때 뒤에서 아까 그 할머니가 나타나는데
아들아, 역시 네가 사람 보는 눈이 있구나. 이 아가씨 마음씨가 얼마나 고운지 몰라. 나도 만족한다.
착한 여자가 잘 됐다면 좋아요 부탁드려요.
이 쓸모없는 년이 딸만 낳고 앉아있어. 아주 오늘 절단을 내버릴겨.
그때 누군가 문을 두드리는데
야, 문 소리 안 들려. 얼른 나가서 열어.
떨리는 손으로 문을 여는 며느리.
오빠, 여긴 어떻게?
조카 백 일인데 당연히 와야지. 이건 우리 조카 용돈이야.
동생의 상처투성이 얼굴을 본 친정오빠.
너 얼굴이 왜 그래? 누가 때렸어?
괜찮아 오빠. 그냥 넘어졌어.
안으로 들어온 오빠에게 건방지게 구는 시아버지.
여기가 어디라고 함부로 들어와. 인사나 제대로 해.
아빠, 제 친구는 아들 낳아서 완전 대박이에요. 역시 아들이 최고죠?
그럼 딸은 키워봤자 남의 집 식구나 만들어주는 거지.
수지야, 여기서 어떻게 지내고 있어?
눈치를 주고.
잘, 잘 지내고 있어, 오빠.
뭘 멍하니 서 있어. 손님 왔으니까 물이나 따라와.
네, 아버님.
눈치가 일도 없다니까 정말.
오빠, 여기 물 마셔.
장유유서도 모르냐?
죄송해요, 여기요.
아, 뜨거워 죽겠네. 날 죽일 셈이야?
죄송합니다, 아버님.
하나부터 열까지 제대로 하는 게 하나도 없어. 밥은 언제 차려?
금방 가져올게요.
빨리 안 가져오고 뭐해?
정말 답답해 죽겠어요. 오빠는 어디서 저런 멍청이를 데려온 거야. 바보같이.
그때 아기 우는 소리가 들리자
어르신, 아이가 우는데 안 보러 가세요?
보긴 뭘 봐요. 그냥 딸아이 하나일 뿐인데 어차피 시집 가면 끝이라고요.
맞아. 아들도 아닌데 뭐하러 귀찮게. 밥 아직 안 됐어?
곧, 곧 다 돼요.
빨리 해요. 이러다 아빠 굶어 죽겠어요.
어르신, 정말 부럽습니다. 제 착한 여동생이 알아서 집안일도 다 하고 애까지 보면서 시키는 건 다 하고 말이에요.
부럽기는 개뿔. 네 여동생 우리 집에 시집 올 수 있었던 것만 내도 복 터진 줄 알아?
아, 정말 대박 터진 복이네요.
아빠, 저 사람이 은근히 우리 비꼬는 것 같은데요?
야, 뭐라고 했어?
드디어 폭발하는 친정오빠.
그럼 똑똑히 말씀드릴게요. 제 여동생은 우리 집 공주였어요. 그런데 여기 와서는 하녀가 됐네요.
오빠 그만해. 밥 먹자.
미안한데 더 이상 못 있겠어. 이런 곳에서 내 동생이 살고 있을 줄은 몰랐네. 이런 집은 더 안 있어도 돼. 오빠랑 가자.
잠깐, 언니 오늘 나가면 다시는 돌아올 생각 말아요.
내 동생 얼굴의 상처들 당신들이 때린 거 맞죠?
그래, 우리가 때렸다. 그래서 뭐 어쩔 건데?
그때
왜, 왜 사람을 때려? 여?
왜 본인 딸 맞는 건 보기 힘든가 보죠? 내 동생도 누군가의 딸입니다.
그, 그 오빠의 그 동생이구만. 너희 둘 당장 내 집에서 꺼져. 아, 아이고.
아저씨, 이 집이 누구 집인지 아세요? 이 집은 제가 동생 결혼 선물로 사준 거예요. 내일까지 당장 짐 싸서 나가세요. 동생아 가자.
결국 집에서 쫓겨난 시아버지와 시누이. 친정오빠가 속 시원하게 잘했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평범한 주말 오후.
천천히 드세요.
사장님, 저희 벌써 오십 분이나 기다렸어요. 그리고 저희가 먼저 왔는데 왜 저 테이블부터?
아, 죄송합니다. 금방 만들어 드릴게요.
그냥 넘어가. 바빠서 깜빡한 거겠지.
바쁘다고 손님도 두 팀밖에 없는데.
잠시 후 드디어 주문한 음식이 나오고
과일 요거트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음식을 보던 여자친구의 표정이 굳어지는데
과일이 하나도 안 신선한데?
너무 까다롭게 굴지 말고 그냥 먹자.
한 입 먹어보던 여자친구는 갑자기
응, 너무 쉬워. 그리고 무슨 마늘 냄새도 나는데? 이거 뭐야?
왜? 그냥 먹을 만한데?
사장님, 여기 좀 와보세요.
자기야, 잠깐 조용히 해.
과일이 너무 오래됐어요. 게다가 마늘 냄새까지 나고요. 요거트는 상한 것 같이 속이 쓰릴 정도예요. 도저히 못 먹겠어요.
그 순간 갑자기 자리를 박차고 나가버리는 남자친구.
정말 죄송합니다. 오십 퍼센트 할인해드릴게요.
아니에요. 다음엔 안 올 것 같네요.
당황한 여자는 남자친구를 따라 밖으로 나오는데
지금 뭐 하는 거야? 내가 너 창피하게 했어?
굳이 그렇게까지 다 말해야 했어? 서로 민망하게 왜 그래?
우선 맛없는 건 사실이야. 그리고 나는 손님이고 돈까지 냈어? 거기다 오십 분이나 기다리고 재료까지 엉망인데 맛없는 걸 맛없다고 한마디 하는 게 뭐가 잘못이야?
맛없으면 안 먹고 다시는 안 오면 되잖아.
하지만 사장님한테 말은 할 수 있잖아. 그게 뭐가 창피해?
남자친구는 한숨을 쉬더니
나는 네가 저 사람하고 화를 내고 싸우는 게 싫어.
내가 언제 화를 냈어? 나 조용하고 정중하게 말했어.
넌 쓸데없이 말이 너무 많아. 저런 작은 가게 좀 맛이 없을 수도 있지. 괜히 분위기 험악하게 자꾸 만들 필요가 있어?
가게가 크든 작든 맛없으면 말할 권리가 있는 거야. 이건 쓸데없는 말이 아니야.
난 네가 언젠가 사고 칠까 봐 걱정돼서 그래.
걱정된다면서 돌아서서 나가버려? 내가 창피하니까 나가버린 거잖아.
안 나가면 네가 그 사람들이랑 싸우는 거 보고 있으라고. 그냥 과일 요거트 하나잖아. 먹기 싫으면 안 먹고 다시는 안 오면 된다고.
여자친구는 가만히 바라보다가
지금 그냥 가고 아니고의 문제가 아니야. 우리 둘의 가치관 차이가 문제라고. 지금 내가 화난 이유는 너는 내가 너를 창피하게 만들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야. 알겠어?
좋아, 다 내 잘못이야. 이제 됐어?
순간 여자친구의 눈빛이 차갑게 변하는데
됐어. 우리 둘은 이제 여기까지야.
라며 돌아서서 가려는 순간
갈 때 가더라도 좋아요는 누르고 가야지.
좋아요는 무슨, 당장 헤어져.
그래도 한 번만 누르고 가지.
정당한 소비자의 권리를 주장하는 것과 무례한 행동은 완전히 다릅니다. 여자친구가 잘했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